예!
예!
와!
와!
바다다!
바다다! 와, 해변! 물에 우차!
우후!
와! 오, 시원한데? 좋아, 그러면은 물 포켓몬 개구마르! 개구마르 물이야, 물!
어니부기!
시원하지?
우후!
어니부기다. 개구마르랑 어니부기 둘이 잘 놀아. 어니부기는 물 싫은가 본데?
빈티나!
빈티나? 나도. 잉어킹! 야호, 잉어킹! 내 잉어킹 엄청 크다. 멀쳐. 쪼꼬야, 저쪽에 아직도 황금 잉어킹 잡으려고 사람들이 낚시하고 있나봐.
그런가 봐.
나는 벌써 잡았는데, 빠빰. <laughs> 내 황금 잉어킹하고 개구마르. 우리 물 포켓몬이 두 마리씩 있나봐.
그런가 봐.
그런가 보네. 그러고 보니까 쪼꼬야, 우리 새로 포켓몬 잡았는데 배틀 안 했네.
어? 어. 어.
좋아, 개구마르 들어와. 잉어킹! 황금 잉어킹! 물 밖으로 나가지 말고 들어와.
어니부기 들어와.
짜짜. 쪼꼬, 내가 빈티나에게 도전한다.
도전!
황금 잉어킹 가자! 빈티나에게 고! 오케이, 간다 쪼꼬. 나의 황금 잉어킹은 스킬이 두 개밖에 없는데 <laughs> 몸통 박치기 간다.
나도 두 개밖에 없어. 나도!
아싸, 내가 먼저. 빈티나 공격력 좋은데? 다시 한번 몸통 박치기
나도!
간다. 황금 잉어킹 파이팅!
안 돼!
몸통 박치기!
빨리 먼저 가지기! 안 돼!
<laughs> 몸통 박치기! 황금 잉어킹 잘한다.
안 돼! 안 돼!
나이스! 몸통 박치기!
아, 빈티나가 먼저 공격했으면 빈티나가 이겼다고!
나이스! 황금 잉어킹이 역시 짱이야.
안 돼.
너하! 황금 잉어킹 잘했어. 요호, 쓰담 쓰담 쓰담. 그러면 쪼꼬야,
어?
내 다음 물 포켓몬인 개구마르.
나는 어니보기.
개구마르랑 어니부기도 배틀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내 개구마르가 진화를 안 해서 지금은 좀 불리한 것 같지만 좋아, 대신에 조건이 있어.
뭔데?
물 포켓몬들이니까 물 스킬만 쓰기로 하자.
그래.
도전!
도전!
개구마르! 어디?
어니보기 물대포!
물의 파동!
우후!
와! 나 체력 엄청 많이. 아, 이럴수가. 안돼, 개구마르! 거프!
거품!
같은 거품 스킬. 아, 이럴 수가.
물대포!
다시 한번 물의 파동. 안돼, 개구마르. 물의 파동.
거품!
아!
이겼다!
이럴 수가.
후후!
개구마르.
어니부기 잘했어.
어니북이랑 역시 개구마르가 아직 많이 밀리네.
그럼,
에이, 이럴 수가. 아쉽다. 내 개구마르가 기절하다니.
내 어?
쪼꼬야. 응, 그러면은 얘네 치료도 해줄 겸 포켓몬 센터로 가자.
그래, 가자.
그리고 포켓몬 센터 가서 우리 초대장 받았잖아, 낚시하고.
맞아.
포켓몬 센터 들렸다가 우리 거기 여객선으로 한번 가보자.
그래.
초대장 가지고 가면 들어갈 수 있으니까. 트레이너들의 축제가 뭔지 궁금해. 환호순 누나, 저 왔어요.
치료하러 왔어요.
내 개구마르랑 잉어킹 치료.
치료.
띵. 오케이, 치료했다. 그러면은 초대장 들고 우리 거기 여객선으로 가보자, 쪼꼬야.
그래.
가자. 야호. 그쪽에, 와, 저 엄청나게 큰 저 배, 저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탈 수 있나봐.
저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대장을 보여주시겠어요? 예, 여기 있습니다. 초대장. 쪼꼬도 여기 있어요.
저도 여기 있어요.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오케이, 쪼꼬야 들어가자.
감사합니다.
이게 트레이너 축제라고 했잖아.
맞아.
바로 우리들의 축제야. 도대체 뭘 보고 축제라고 하는지 가봐야 되겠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즐거운 시간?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우와!
우와.
쪼꼬야, 여기 봐봐. 다 트레이너들인가 봐.
그런가 봐.
우와, 여기 의자도 되게 귀엽게 생겼다. 나는 빨강색.
난 노란색.
<laughs> 우리 앉아있는 거 귀엽다. 따다디.
난다.
그러면 여기는 트레이너들이 모여서 정보도 공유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즐기는 곳이구나.
그런가 봐.
우와,
우와.
트레이너들이 많이 모였다라. 그럼 나는 이 트레이너들하고 배틀을 하고 싶어. 포켓몬 하면 포켓몬 배틀이지. 쪼꼬야, 나 여기서 만나는 트레이너들한테 포켓몬 배틀 신청을 해야 되겠어.
나도 오빠가 따라서 할 거야.
여기, 안녕? 나랑 포켓몬 배틀하지 않을래?
좋아, 쪼꼬야, 나랑 포켓몬 1대1 배틀하기로 했어.
아? 어?
그러면 그래, 난 황금 잉어킹이 있어. 이 친구한테 좀 보여줘야 되겠는데?
어.
본다. 이게 반짝반짝 황금 잉어킹이야.
멋있는
그럼 나랑 배틀을 하자. Go! 내 황금 잉어킹 대 상대는 망키다.
잉어킹 이겨라!
좋았어. 몸통 박치기. 레벨이 내가 훨씬 더 높네.
오.
간다. 몸통 박치기. 근데 내가 지금 많이 밀리는 것 같은데?
어.
아, 내 황금 잉어킹은 쓸만한 스킬이 몸통 박치기밖에 없어서.
어.
와! 막상 막하야. 몸통 박치기!
잉어킹 화이팅!
와, 쪼꼬야!
어.
내 황금 잉어킹이 이겼어!
우와!
와, 나이스 황금 잉어킹! 지는 줄 알았어.
오, 잉어킹.
쪼꼬야, 여기 치료도 할 수 있다.
아, 그러네.
나 치료 한번 해줘야지.
아,
띠용. 내 황금 잉어킹이 워낙에 스킬도 없고 해서 레벨이 높더라도 질 줄 알았는데 다행히 이겼다.
오.
휴. 친구, 좋은 승부였어. 좋았어. 그럼 쪼꼬도 한번 할래?
그래.
이 친구. 안녕, 친구.
안녕.
포켓몬 배틀하지 않을래? 쪼꼬야, 얘도 1대1 배틀을 원해.
그래. 그러면 나도.
쪼꼬 파이팅!
빈티나, 너 나가라.
오! 이 친구는 야돈이다.
야돈이다. 몸통 박치기.
우와, 야돈. 빈티나 대 야돈. 빈티나 파이팅!
몸통 박치기.
빈티나도 레벨이 많이 높다. 야돈보다.
그래, 몸통 박치기.
빈티나 파이팅!
몸통 박치기.
오, 야돈이 빈티나 위에 올라간다.
몸통 박치기.
파이팅, 빈티나!
몸통 박치기.
야돈이 자꾸 빈티나를 누르기로 눌러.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아! 빈티나 쓰러졌다.
너무 아깝다.
아까웠어? 어휴, 이럴 수가. 친구, 좋은 승부였어.
안녕.
쪼꼬야, 너 그럼 빈티나 치료해줘.
응.
나는 다른 트레이너 좀 찾아볼게. 어? 안녕, 친구. 나랑 포켓몬 배틀하지 않겠어? 오케이, 1대1. 좋았어. 쪼꼬야, 나 또 1대1 포켓몬 배틀하기로 했어.
어? 여기 있구나.
이제 개구마르를 출동시켜야 되겠어.
난,
잉어킹은 됐고, 개구마르! 제대로 된 포켓몬 배틀을 보여주자고. 가자, 개구마르!
어?
가자, 개구마르 go! 상대는 톱치다.
오, 귀여워.
톱치라. 내 개구마르가 유리할 것 같은데? 물의 파동! 나이스!
어?
야호!
우와, 개구마르.
좋은 승부였어. 개구마르!
완전 세다.
너 엄청나다. 상성상 유리하긴 했지만, 오, 개구마르 좋았어. 쪼꼬야, 나 다른 트레이너에게도 또 도전해볼래.
어?
안녕?
안녕.
나랑 포켓몬 배틀하지 않을래? 오케이, 쪼꼬야.
어?
내 개구마르로 또 1대1 배틀.
또 한 대?
고! 개구마르! 오!
오!
상대는 스라크야.
우와!
벌레 타입인가? 개구마르 물의 파동!
오!
오! 스라크 강한데?
개구마르, 개구마르,
거품! 우와! 막상 막하야.
개구마르,
물의 파동!
개구마르.
나이스!
우와, 개구마르 진화한다!
개구마르 진화한다! 우와!
우와!
개구마르 진화!
우와!
오!
오!
개굴반장!
우와!
우와!
오!
내 개구마르가 개굴반장으로 진화했어!
<laughs>
우와!
더 개구리 같아졌다.
<laughs> 멋있어졌는데? 오, 자세 멋있는 거 봐.
오, 근육이 있다.
좋았어! 오, 그러면 쪼꼬야, 내 개구마르가 개굴반장으로 진화했으니까 네 어니부기에게 다시 도전하겠어.
어? 흥, 도전을 받아주지.
좋아. 쪼꼬야, 저쪽으로 나가자.
그래.
오, 여기도 되게 좋다. 좋아, 여기서 어니부기에게 도전하겠어.
우와. 그래.
개굴반장!
아니보기.
개굴반장, 가자! 고!
고!
오케이, 개굴반장!
거품!
물스킬로 대결이다.
어?
물의 파동!
거품!
가까이 물의 파동이 아니다. 급소에 맞았어. 이러면 안 되는데?
물대포!
거품! 개굴반장 화이팅! 물의 파동!
거품! 물대포!
물의 파동! 와! 좋아! 개굴반장 잘한다!
물대포!
거품 마무리! 나이스! 우와, 내 개굴반장!
좋다.
야, 내 개굴반장! 강하다!
어니부기 기절했어.
나이스 개굴반장! 잘했어! 오케이! 쪼꼬야, 개굴반장이 진화하더니 많이 강해졌어.
훨씬 스피드가 빨라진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어니부기가 느렸어.
야호! 좋았어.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개굴반장의 승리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쪼꼬랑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